아, 오늘은 신명기 팔 장 말씀을 좀 하고 싶은데, 먼저 이 신명기 팔 장 말씀을 생각하기 전에 어, 내가 이천구 년에 그 예수전도단 디티에스 갔을 때 그때 이제 출애굽기 말씀을 그 이해실 사모님이 하는 어성경 읽어지는 그 영상을 통해서 강의를 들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출애굽기 강의를 한 두 달, 세 달 동안 들으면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한 것이 꼭 이제 내 나이, 내 나이 약 한 마흔 살쯤 됐을 무렵에 아, 내 인생의 광야길이 사십 년이라는 시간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것이 비슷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사십 년 방황한 것이 아, 지나간 내 삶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지만 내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내 뜻대로 이리도 가보고 저리도 가보고 또 내 욕심을 따라 또 내 꿈을 이루려고 그렇게 살아왔던 시간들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순종하면서 고집부리면서 지냈던 그 시간들하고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좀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광야를 마치고 이제 이 신명기 팔 장 말씀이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다 마치고 이제 모압 평지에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시점이었는데, 하나님이 이제 모세는 들어가는 걸 허락하지 않으셨단 말이야. 근데 모세가 그래서 지난 그 사십 년간을 회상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지난 사십 년을 하나님이 너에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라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너를 낮추시고 또 너를 시험하신 것은 네 마음이, 그러니까 너의 마음이 나의 명령 또는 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리고 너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그 만나를 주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게 하려 하는 것이라. 그래서 아, 이 광야길, 이 시험이 우리 그냥 나쁜 거라고만 생각하는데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길을 걷지 않았으면 깨닫지 못할 테니까, 또 그 광야 생활을 거치지 않았으면 그들이 진짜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니면 자신들의 힘과 자신들의 능력과 자신들의 어떠함인지를 분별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나도 지나간 내 인생의 약 사십여 년의 시간들을 생각했을 때, 아, 내가 비록 크리스찬으로 살기는 했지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으로 살아왔는가, 아니면 내 뜻, 내 꿈, 내가 뭔가 펼치고자 하는 계획대로 살아왔는가를 돌아봤을 때는 후자에 가깝다는 거지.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거, 크리스찬으로 살았던 것은 하나님께 복받기 위해서, 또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의미가 더 컸던 것 같고, 정말 하나님이 나를 내 인생 가운데 낮추시고 시험하시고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알려고 그런 시간을 주셨구나라는 걸 그때는 몰랐지. 근데 이제 그 출애굽기 강의를 들으면서 예수 전도단에서 제자훈련을 받으면서 아, 지나간 나의 그 인생의 약 사십여 년의 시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시는 시간이었구나. 그러니까 오히려 광야길을 지날 때는, 광야길을 통과할 때는 힘들다라고 느끼지만 오히려 그 광야길에 있어야 오히려 고난받고 연단 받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결국엔 찾을 수 있고 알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애굽에서 사백 년이 넘도록 해왔던 그 노예 생활이 오히려 그들에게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차라리 이 광야에서 고생하는 것보다, 죽임 당하는 것보다 그냥 우리 노예 생활 하도록 내비두지 뭐하러 데리고 나왔냐, 모세에게 불평불만하는 그 마음들이 난 오히려 한편으로 이해가 되더라고. 내가 직장생활할 때 두 번이나 퇴사를 했지만 회사를 다닐 때 아, 이 회사가 나에게 주는 안정감, 이 회사가 주-, 나에게 주는 어떤 이 평안함, 거기에 묶여 있으니까 하나님 무언가 말씀하시고 명령하실 때 순종하기가 어렵더라고. 근데 그 회사, 애굽과 같은 회사에서 딱 출애굽을 해보니까 인간적으로는 불안한 마음이 당연히 있지. 경제적인 생활들이 끊기고 회사에서 주는 이제 월급이 끊기게 되니까. 그렇지만 오히려 그렇게 마치 회사에서 나와서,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홀로 덩그러니 던져진 것 같지만 오히려 그런 약간의 위기감과 두려움, 불안함이 찾아오니까 사람이 그때서야 하나님을 더 찾고 의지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그 이전에 회사 생활 할 때도 하나님을 찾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지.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하지만 그때는 어떤 나의 신앙생활의 관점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추구하고 바라고 좋은 회사 가서 자리 잡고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서 가정 이뤄서 아이 낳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런 게 어떤 신앙생활의 관점이었더라면 그렇게 회사에서 나와보고 또 내가 속해 있던 교회나 모든 그런 조직에서 잠시 나를 이렇게 광야 같은 곳에 덩그러니 놔두니까 인간적으로 위기감과 두려움과 불안함이 있었지만 분명한 건 그때부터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과 관점이 이전과 달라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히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 광야길을 가게 하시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지금 우리 청년들이 생각하기에 아, 지금 내 인생이 사십 년쯤 살았지만 뭐 이룬 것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뭐 아직 결혼도 못했고 뭐 싫어서 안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내가 직장이나 사업으로도 그렇게 뭔가 크게 이뤄놓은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어떤 내 정체성에 대한 자신감이 없고 내 정체성에 대한 어떤 확실함이 없으니까 교회에서도 회사에서도 가정에서도 확실한 나의 어떤 그 존재감과 정체성에 대한 그 포지션을 찾지 못한 청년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나도 한 삼십 대 중반부터는 명절 때 친척들 만나기 싫어서 혼자 여행 다녔었고, 그렇다고 명절 때 교회에 와서 다 가족들과 함께 뭐 음식 가져와서 나누고 먹는 사람들 속에 들어갈 수도 없었고, 또 교회 공동체를 가도 동기들은 다 결혼해서 아이들을 낳고 성인 공동체를 가거나 어, 성인 교구에 들어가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나는 싱글의 몸으로 거기 가기도 갈 수도 없었고, 더 청년부에 가자니 어린 동생들이 올라오는데 거의 스무 살 차이가 나는 동생들이 올라오는데 내가 중고등부 교사할 때 가르쳤던 학생들이 올라오는데 더 이상 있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교회에도 설 자리가 없고 직장이나 또 친척들끼리 모두 설 자리가 없어서 아, 내가 정말 단지 결혼 하나 안 한 것뿐인데, 결혼 하나 못한 것뿐인데 거기에서 연결되는 다른 부분들에 있어서 참 내 스스로의 그런 정체성과 존재감을 이렇게 낮추어지게 하는 요소들이 참 많다라는 걸 경험을 했어. 그래서 나는 아, 우리 사십 대 무렵에 있는 싱글 청년들에게 하나님이 왜 이 광야길을 가게 하셨는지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다른 사람들보다 좀 결혼이 늦어지고 <clears throat> 자리 잡고 안정을 찾는 게 좀 늦춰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그리고 다른 사람들보다 나에게 복을 더 덜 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나는 이런 광야의 시간이 더 길었던 사람에게 그 이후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기쁨과 소망이 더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내 개인적인 경험 또는 개인적인 고백이라 이게 틀릴 수도 있지만, 나보다 한 십 년 정도 먼저 결혼한 동기들의 삶과 비록 내가 결혼한 친구들보다 십 년, 십오 년 늦게 했지만 지금의 삶을 보면 나는 자신 있게 내가 그들보다 경제로 풍요로워서가 아니라 그 친구들도 인정하는 바는, 아, 내가 비록 광야길을 좀 오래 걷긴 했지만 그래도 그 오래 걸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분별하고 이제 그 이후의 인생, 광야길 이후의 인생길을 가니까 정말 그 삶이 너무나 복되다라는 걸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단순히 꼭 빨리 가는 것만이 정답은 아니다. 어떤 사람은 광야길을 뭐 십 년 만에 끝나갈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삼십 년, 사십 년을 하나님 허락하실 수도 있는 것처럼 내가 단지, 어, 광야길이 좀 다른 사람보다 길어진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나? 왜 나에게만 이런 인생의 환난과 시련이 있나라고 원망하기보다는, 아, 내 광야길이 좀 다른 사람에 비해 길더라도, 아, 그리고 여전히 그 광야길이 연속되는 것 같다 할지라도, 아, 그렇다면 내가 오히려 아직 더 낮아지지 못했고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고 하나님이 진짜 내가 변화하기를 원하시는 어떤 겸손함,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함, 또 내 삶에 의지하는 것이 말로만 하나님이 아니라 내 경험, 내 직장, 내 힘 이런 것들을 다 정말 온전히 겸손하게 내려놓을 수 있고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만 내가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시간으로 보낸다라면 그 광야길을 마감한 이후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소망이 더 크지 않을까. 왜냐하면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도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어, 나는 찬송하겠다. 무엇을 찬송하냐? 그 자비와 위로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그 하나님이 자비와 위로의 하나님인데 우리에게 그 자비와 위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 그러니까 나 자신에게 있는 환난 가운데서 위로를 주지만 또 나와 같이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또한 위로할 수 있게 하시려고 그 위로를 주셨다. 그래서 결국에는 환난을 당하고 있는 나 자신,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환난을 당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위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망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는 것이, 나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환난 당하는 사람들에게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가 충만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광야길을 통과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권면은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모압 평지에서 광야 인생을 마치고 이제 요단강 건너서 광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너희들이 분명히 거기서도 하나님 주신 놀라운 복을 받을 텐데 그때 너희가 이 광야길의 이 시간들을 기억하지 못하면 바로 교만해지거나 그 가나안 땅의 우상들을 섬기거나 하나님이 이 광야길 동안 베푸셨던 은혜를 잊어버릴 것이다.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환난 가운데 이제 위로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또 환난 가운데 소망으로 살아졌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이전에 그 환난과 고난과 정말 그 광야 인생길에서 겪었던 어려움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그 환난과 고난을 끝내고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와 소망 가운데 마치 가나안 땅과 같은 그 시간에 들어가게 됐을 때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으려면, 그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그 광야길 가운데 베풀었던 하나님의 은혜, 그때 주셨던 말씀들, 여전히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의 그 손길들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이. 음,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마흔 살 전후쯤 됐을 때, 아, 난 아직 이루는 것도 없는 것 같고 아직 결혼도 하지 못했고 사람도 만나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 시간들, 그러니까 지금의 그 시간까지도 광야길로 생각하고 그 광야길에 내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평, 불만, 원망, 그리고 회피 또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섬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 광야길을 허락하신 것은 나를 시험하려 하심이구나. 나를 낮추려 하심이구나. 내가 정말 하나님께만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게 하시려고 나를 그렇게 연단하시는 과정이구나. 그렇지만 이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 나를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굶주릴 때 물을 주시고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걸 기억한다라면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 가운데 이전에 지나갔던 시간들이 어려웠던 시간들이 지금 현재의 시간과 앞으로 내가 살아갈 시간에 하나님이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그 말씀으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어, 엄마가 좋아하는 보라색이다.
음. 고마워.